방탄소년단의 멤버인 정국이 스포티파이 차트를 뜨겁게 강타하고 있다. 지난 사일 한국 시간 기준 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스트리밍 플랫폼인 스포티파이가 발표한 Daily Top Song 글로벌 차트에서 정국의 솔로 앨범 골든, 골, 의 타이틀곡 Standing Next to You, Standing Next to You가 육. 이 와중에 정국의 솔로 싱글 Seven, Seven, feat. 사십칠만 이천십구 회의 스트리밍으로 이 위에 올랐다. 잭 Hello 역시 칠 위로 올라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Latto, 은 일 위를 차지하며 무려 일 위로 등극하였고 쓰리디, feat. 그리고 정국의 앨범에 수록된 다른 신곡들인 Hate You, Hate You, 십육 위, Yes or No, Yes or No, 십팔 위, Please Don't Change, Please Don't Change, feat. 디제이 Snake, 이십삼 위, Closer to You, Closer to You, feat. Major Lazer, 이십사 위, Somebody, Somebody, 이십칠 위, Shot Glass of Tears, Shot Glass of Tears, 이십팔 위, Too Sad to Dance, Too Sad to Dance, 이십구 위, 모두 Daily Top Song 글로벌 차트에 진입했습니다. 특히 골든 앨범의 수록곡들은 발매일 하루 동안에 삼백구십육만 오천삼백칠십사 회 재생되었는데 이는 K-팝 솔로 가수 음반의 차트 진입일 기준으로 가장 많은 스트리밍을 기록한 것으로 정국은 솔로 아티스트로서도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더불어 작년에 발매된 방탄소년단의 anthology 앨범 Proof, Proof가 가장 많은 스트리밍을 기록한 K-팝 그룹 음반으로 기록되었는데 정국은 이를 뛰어넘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뚜렷한 존재감을 입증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편 골든은 일본 오리콘의 데일리 앨범 랭킹에서도 이십만 오천구백육십일 장의 판매량으로 일 위를 차지하며 일본에서도 큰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또한 데일리 디지털 싱글 랭킹에서 Standing Next to You가 일 위를 차지한 것을 비롯해 앨범에 수록된 총 여덟 개의 신곡이 톱 십오에 들어가는 등 정국의 음악은 황금빛 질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골든은 국내 음반 판매량 집계 사이트 한터 차트에서 발매 후 다섯 시간 만에 이백만 장을 돌파하여 더블 밀리언셀러로 등극하는 기록을 세웠으며 정국의 음악은 국내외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